어, 중국 현지에 어떻게 보면 피부로 느끼는 지금 상황은 어떤지를 어, 중국 현지에 계신 이철 박사님을 통해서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박사님. 박사님은 중국에 이십 년 가까이 체류하시면서 현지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 중에 한 분이실 텐데요. 지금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 두 분의 전문가분들은 미중 간의 갈등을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나름대로 어, 데탕트, 그러니까 크게 변곡점이 있는 시기는 아니고 안정감 있게 흘러갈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중국 현지에서는 미중 간의 갈등을 요즘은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고 있나요?
네. 어, 그런데 제 관점은 좀 다릅니다. 여기서 느끼는 그 감각으로는 일단 표면상으로는 어, 개선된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수면 아래로는 점점 간격이 커지고 점차 심각한 수준으로 확대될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중국 내 사업가들 사이에서는 지금 군수산업이 유일한 성장산업이라는 농담들도 많이 하고 있고 또 일부에서는 중국 정부가 사실상 전시체제로 전환할 거라는 그런 소문도 지금 돌고 있어요.
어...
그리고 사회,
전시체제요?
전시체제요.
지금 전시 동원을 위한 국방동원부가 새로 만들어졌고, 어, 미국의 주방위군에 해당이 되는 인민무장부가 있는데 여기에 하부 조직이 국영기업들을 중심으로 도처에서 만들어지고 있고요.
음, 음.
중국 내 사회 통제도 좀 강화돼가지고 관료라든가 학자 같은 사람들이 외국인 접촉도 하지 않고 어, 발언도 아주 삼가고 있어서 중국 내 분위기는 상당히 경직돼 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철 박사님, 음. 요즘 중국 경제가 예전과 같은 활로를 모색하기가 어려운 상황에서 적지 않은 재원을 국방이라든가 이런 방위 산업에 쏟아붓는 게 과연 중국 수뇌부가 올바른 판단인가 이런 걱정도 듭니다. 그만큼 미중 간의 갈등을 비롯해서 국제 정세가 불안정하다. 그 중국에서 그렇게 보고 있는 건가요?
아, 지금 말씀하시는 그런 질문을 제가 아주 많이 듣습니다.
예.
그런데 아, 만일에 우리가 오 년, 십 년을 하나의 단위로 보고 생각하고 또 계산을 한다면 지금 지적하시는 말씀이 다 옳을 겁니다.
음.
그런데 지금 중국 공산당과 중국 정부가 지금 이끄는 그 템포는 오십 년, 백 년 단위로 계산을 하고 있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경제적 셈법에 의해서 아, 전쟁이면 불이익이 되니까 안 하고 평화면 이익이 되니까 하고 이런 식으로 그 정책을, 정책이나 국가 전략을 추진하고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 박사님 중국에서 이십 년 동안 계셨잖아요.
아니요.
사실 그동안 이십 년 동안 중국과 미국은 사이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중국에서 제품 만들고 미국에서 이걸 소비하고 여기에 수혜를 사실 한국 사람들도 많이 받았죠.
네.
그런데 지금 그런 흐름이 좀 뒤바뀌면서 중간에 있는 이제 우리도 어떻게 해야 하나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는 건데, 그래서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지에서 느끼실 때 어, 중국과 미국의 이런 어떤 갈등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은 어떤지, 어떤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예상을 좀 하십니까?
중국의 그 지도부에서는 한국의 외교 안보 정책은 사실, 사실상 미일 종속적인 거 아니냐, 미일을 따라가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고, 그럼으로 인해서 어, 이러한 국가 간의 협상이나 갈등을 해결하는 그런 과정에 있어서 한국에 대한 무게를 그렇게 크게 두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런데 저희는 이러한 그 상황을 어, 나쁘게 본다면 위기라고 볼 수 있겠지만, 좋게 본다면 지금 동북아 상황은 많이 급하게 변하고 있는 중이고, 상대적으로 강대국들이 어, 작은 나라 또는 어, 해당 국가들에 대한 영향력은 줄어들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의미로는 협상력이 강화된 상태죠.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오히려 적극적이고 주도적인 입장에서 국가 전략도 수립하고 같이 노력한다면 오히려 우리가 보다 강한 국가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좋은 계기도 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중국 현지에서 이차 박사님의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아, 전시 상황까지 언급을 하실 정도로 특히 외교안보적으로 많은 위기를 느끼고 있다라는 그런 어, 해석을 했는데, 맞아요.
그러니까요. 예. 아, 우리 스튜디오에서는 온기가 있었는데.
스튜디오에서 심지어 데탕트 시대라는 얘기까지 하고 be comfortable이라는 말씀까지 하셨기 때문에 어, 의견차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전 소장님께 여쭤보고 싶어요. 어떻게 들으셨어요?
음, 부분을 전체로 확대해서 가면 안 되고요. 그래서 특정한 부분의 뭐 이제 상황을 그것을 중국의 국가정책 전체라든지 대미 관계의 기조다 이렇게 하는 것은 그건 너무 과장입니다.
음. 네.
그다음에 중국에서의 이제 국방비 문제는 미중이 다 마찬가지지만 전통적인 재래식 무기가 아니고 이건 사 차 산업혁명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
네.
에이아이, 그리고 위성, 그리고 우주, 그리고 이제 컴퓨팅.
음. 네. 예.
그래서 이것이 국방비의 비중을 얼마 늘린다는 것이 아니라 사 차 산업혁명에 투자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이제 맞는 것 같고, 한국의 중국에 있어서의 의미는요.
음.
네.
중간재 수입상이라든지 이런 것은 큰 의미가 없어요.
예.
그러나 한국에 대해서 중국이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가장 중요한 팩터는 반도체입니다.
예.
음.
미중의 관계에서 한국이 뭐 물론 우리가 작은 나라이기 때문에 리스크는 있지만 화장실에서 웃을 수 있는 것 하나는 오 나노 이하 반도체를 만들 수 있는 전 세계 유일한 두 개의 나라 중에 하나라는 거죠.
음.
음.
왜 중국이 한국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그 사이에 여러 가지 갈등이 있어서 한 번 더 보복하거나 과격한 액션이 없냐 하는 것은 이 반도체라고 하는 것은 미국, 일본, 한국, 대만 이 네 개 나라가 장비, 재료, 소재 생산에 전 세계 구십일 퍼센트를 커버를 해요.
어. 예.
예.
그래서 그 네 개 나라 중에서 중국이 가장 약한 고리가 누구냐? 적어도 기술을 협력하거나 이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나라가 한국이기 때문에
음. 예.
네.
한국의 중요성은 거기에서 찾아야 됩니다.
음.
그래서 한국의 대중관계 수명은 반도체 수명하고 똑같아.
아.
그래서 반도체에서 우리가 중국에 따라잡히는 순간에 한국은 이제 개털이다 이렇게 봐야 되고 반도체에서 이제 우리가 우위를 계속 지켜나간다고 하면
어. 어.
예.
중국은 어떤 경우에도 한국을 빼놓고서 산업정책, 외교정책을 할 수가 없는 문제가 생깁니다.
예.
앞으로 제가 볼 때는 상당 기간 동안은 입으로는 뭐라고 할지 모르지만 이제 뒤로는 협력의 이제 그 기운 또는 협력하고 싶은 의도를 여러 가지 방면으로 보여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어.